우리가 지난주에 시편 3편 다윗의 시를 통해서 인생의 참 행복이 어떻게 우리에게 찾아오는지에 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시편에 참 그 많고 많은 주옥 같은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그런 시편들 중에서 하필이면 다윗이 가장 힘들었을 때, 가장 고통스러웠을 때 지었던 그 시를 시편의 본론에 가장 처음에 배치한 것 자체가 우리들에게는 큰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는 우리 인생에는 고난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꼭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고난은 아주 일반적인 문제다라는 겁니다. 나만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나만 제일 아픈 것 같고 나만 제일 힘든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도 똑같이 그런 고통이 있고 힘듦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을 믿음으로 극복하는 것이 참 행복의 길이다. 행복은 고난이 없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 아니라 그 고난과 시련을 믿음으로 극복할 때에 그것이 참 행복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 시편 3편을 통해서 가르쳐 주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여러분, <clears throat> 인생의 고난과 역경을 이기고 마침내 승리한 그 믿음의 거장을 떠올리라고 한다면 여러분 누구를 떠올리겠습니까? 아마 10중 8구는 요셉일 겁니다. 요셉. 요즘 우리가 아침에 한 장 성경, 우리가 교회가 한 장 성경 읽지 않습니까? 창세기를 읽는 중인데 지난주부터 요셉에 관한 말씀을 읽으면서 참 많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도 묵상을 하면 이건 뭐 정말 수십 번, 수백 번도 읽었던 말씀인데 또 새롭게 나눌 말씀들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저도 은혜 받고 같이 은혜를 나눌 수 있게 되어서 참 감사합니다. 그런데 지난주 설교와 이번에 요셉 이야기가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으로 오늘 말씀을 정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서 <clears throat> 우리가 한 가지 함께 생각해 볼 사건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간 사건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여러분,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택해서 문명의 중심지였던 이 메소포타미아, 이 메소포타미아가 문명의 중심지 아닙니까? 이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이 두 강 사이에 있다 그래서 메소포타미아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서 우르라는 곳에 아브라함이 처음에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문명의 중심지에서 이 우르에서 불러내셨습니다. 이 가나안이라는 저 옆에 있는 그런 땅으로 불러내셨습니다. 여러분, 이 메소포타미아는 세계 문명의 발상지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살 수 있었던 정말 최고의 환경을 갖고 있었습니다.
최고의 문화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와 동시에 여기는 또 뭐가 많았겠어요? 우상들이 아주 그냥 우글우글했습니다. 우상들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거기서 불러내셨습니다. <clears throat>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면서 가나안 땅으로 와서 정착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브라함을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아브라함을 기뻐하셨죠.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었다고 하지만 그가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었습니다. 아브라함도 여러 가지 실수를 했습니다. 그 실수 중에서 빼놓을 수 없는 실수가 바로 애굽으로 내려간 겁니다. 애굽으로. 창세기 12장 10절 보십시다. 12장 10절이 없군요. <laughs> 12장 10절에 보면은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가나안 땅입니다. 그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브라함도 기근이 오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애굽에 먹을 것이 많으니까 애굽으로 내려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애굽에도 우상이 많았습니다. 많은 정도가 아니라 아주 아주 많았습니다. 애굽도. 그래서 애굽을 연구하는 그런 학자들이 말하기를 애굽에는 그때 당시에 약 2,000개 이상의 우상이 있었다는 거예요. 2,000개. 여러분, 말이 2,000개죠. 우상 2,000개가 있다면요, 그냥 내가 돌아보면 다 우상입니다. 그죠? 새가 있으면 저것도 새도 저것도 우상이고, 풍뎅이면 풍뎅이도 우상이고, 뭐 기린이 지나가면 저 기린도 우상이고, <laughs> 2,000개 우상, 그냥 다 우상인 겁니다. 우상. 그런 나라로 아브라함이 먹고 살고자 내려갔다 이런 거예요. 우상이 메소포타미아에 너무나 많아가지고 거기서 불러내어서 나왔는데 먹을 것이 없다고 다른 종류의 우상들로 우글우글 거리는 그 애굽으로 갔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실수한 겁니다. 게다가 <clears throat> 애굽에 가서 아내 사라를 애굽 왕에게 빼앗겨 버립니다. 성경을 가만히 보면요, 어떻게 보면 그냥 드렸다고 해도 <laughs> 과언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사라를 데려가라고 할 때 안 됩니다. 저 여자는 내 아내입니다. 내가 못 보냅니다. 라고 남편이라면 적어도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아무 소리도 못하고 그냥 보냅니다. 마치 데려가줘서 감사하다는 듯이. <laughs> 그렇게 그냥 아브라함이 보낸다는 거예요. 진짜 이게 수치스러운 그런 사건입니다. 이게 다 애굽으로 내려가서 그런 겁니다.
성경에 보면요, 애굽은 죄악과 억압의 땅으로 상징이 됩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그곳은 하나님께서가 아니라 바로 파라오가 다스리는 땅이기 때문에 그래요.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고 수치와 모멸을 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애굽으로 내려간다는 것은 그것은 잘못된 결정이라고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아무리 기근이 오고 아무리 먹을 것이 없어도 애굽 내려가지 말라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기 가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파라오의 통치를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광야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을 40년 동안 그렇게 먹여 살릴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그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지 애굽으로 내려간다? 잠깐 기근이 있다고 해서 우상이 드글드글한 곳으로 내려간다? 이게 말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아브라함이 한 결정이라 할지라도 성경은 그것을 잘못된 결정으로 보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야곱이 자기 아들들을 애굽으로 내려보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 때와 같이 똑같이 기근이 닥쳤기 때문입니다. 똑같이 양식이 없기 때문에 보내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야곱이 그렇게 아들들을 애굽으로 내려보낸 결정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이 전혀 없습니다. 나쁜 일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야곱도 아브라함처럼 애굽의 도움을 청했지만 그것을 잘못된 결정으로 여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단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단 하나의 이유는 바로 그 애굽에 누가 있어요? 요셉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애굽에 요셉이 있기 때문에 그 결정은 잘한 결정이라는 거예요. 이거 잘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간 것은 순전히 인간적인 결정이에요. 그런데 야곱이 애굽으로 자식들을 보낸 것은 이건 온전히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다라고 성경은 가르치는 겁니다. 이렇게 똑같은 사건을 놓고도 이것이 사람의 생각으로 인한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계획으로 말미암은 것이냐에 따라서 그 결과도 달라지고 그것에 대한 평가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야곱이 애굽으로 아들들을 보낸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 일이 일어나기 벌써 10여 년 전부터 벌써 요셉을 보내잖아요. 아니, 그 훨씬 더 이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심지어는 아브라함이 요셉의 할아버지인 이삭을 낳기 전에 이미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 내려갈 것에 대한 힌트를 아브라함에게 주십니다. 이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15장입니다. 아직 이삭이 태어나기 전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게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여기서는 애굽이란 말은 안 하지만 하나님 마음속에는 이미 이 애굽이란 나라가 들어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계획을 세우셨고 그 계획을 이루시려고 요셉을 먼저 애굽으로 보낸 겁니다. 요셉이 애굽에 있었기 때문에 야곱과 그 요셉의 형제들이 애굽으로 내려간 것은 옳은 결정이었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제가 요셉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혼자 좀 무슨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사실 여러분 7년 풍년 그리고 7년 흉년의 그 꿈을 누가 꿨습니까? 바로 왕이 꿨습니다. 왕이 꾼 꿈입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이 힘들게 힘들게 농사 지으면서 아주 준비를 잘하지 않습니까? 곡식을 잘 준비해 놓습니다. 그러면서 아마 애굽 사람들은 자기들이 아마 역사의 주인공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아주 굉장히 의시됐을 겁니다. 야, 우리가 이렇게 다 준비했어. 우리가 역사의 주인공이야. 그런데 성경을 보면요, 그들은 단지 조연들입니다. 그들은 단지 엑스트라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주인공은 따로 있는 거예요. 누구냐면 바로 요셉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사건의 주인공으로 딱 세우신 분은 바로 요셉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시나리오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가정을 포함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요셉을 찾아와서 구원을 받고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많은 밑그림들을 하나님께서 그려놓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애굽의 아무리 우상들이 드글거리고 애굽의 문화와 정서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소화하기에는 진짜 힘들고 생소하고 안 맞는다 할지라도 그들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은 잘한 결정이었다. 왜냐하면 one more time, 거기엔 누가 있어요? 요셉이 있었고 요셉의 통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clears throat> 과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고민하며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런데 성경은 간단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뜻은 요셉이 있는 곳으로 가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요셉이 있는 곳으로 가는 것이다. 아브라함이 흉년을 피해 갔던 곳도 애굽이고 야곱의 그 아들들이 흉년을 피해 갔던 곳도 애굽이었지만은 요셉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애굽으로 간 것이 잘한 일이냐 아니면 못한 일이냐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똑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거기에 요셉이 있느냐 없느냐, 거기에 따라서 평가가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요셉은 누구를 가리키는 인물이에요? 예수님을 가리키는 인물입니다. 자, 보십시다. 요셉을 보세요. 요셉이 형제들에게 배신을 당해서 은 20에 팔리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제자에게 배신을 당해서 은 30에 팔려가셨습니다. 요셉이 죄인 취급을 받습니다. 자기가 하지도 않은 보디발의 아내를 자기가 그렇게 탐했다라는 그 누명을 쓰고 죄인 취급을 받아서 감옥에 갇힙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죄인 취급을 받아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십니다. 요셉이 기적처럼 애굽의 총리가 되었잖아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기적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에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요셉이 그렇게 통치를 하면서 수많은 나라의 백성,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께서도 구세주가 되어주셔서 믿는 자들을 구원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요셉이 보복합니까? 아닙니다. 형제들의 죄악을 용서해주고 사랑으로 그들을 품어주듯이 우리 주님께서도 죄인들을 용서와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바로 요셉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그러한 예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바로 요셉이 있는 곳으로 그들이 가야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주 예수께서 계신 곳으로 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주님이 계신 곳은 어떤 곳입니까? 주님은 어떤 곳으로 우리를 부르십니까? 첫 번째로는 풍성한 양식이 있는 곳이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따르던 군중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라. 나는 생명의 양식이니 나를 먹는 자는 영생하리라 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성경에서 양식이란 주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시험 받으실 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시작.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이 곧 우리의 양식, 우리 영혼의 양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언제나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 곧 바로 주님이 계신 곳이고 주님께서는 언제나 바로 그곳으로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거예요. 주의 말씀이 있는 곳으로 주님은 부르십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계신 곳은 용서와 사랑이 넘치는 곳입니다. 요셉은 자기를 무자비하게 그렇게 팔아넘긴 형들을 용서해 줍니다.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사랑으로 그의 가족들을 보살펴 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사랑 아닙니까? 성경을 읽다 보면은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이 굉장히 복잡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뭐 그렇게 하신 말씀이 많은지 정말 성경에는 많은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 복잡하고 읽기 싫어지고 막 그럴 때가 있죠. 뭐지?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이지? 그런데 감사하게도 우리 주님께서는 그 복잡하고 긴긴 말씀들을 간단하게 요약해 주셨습니다. 아주 기막힌 요점 정리를 해 주신 것이죠. 여러분, 요점 정리 선생님이 해주시면 그거 무조건 신문이 아니라 무조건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것은 무조건 성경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성경을 요점 정리해 주신 것이 바로 이 말씀 아닙니까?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거예요. 그 수많은 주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딱 요걸로 그냥 다 정리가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정말 사랑하고 그리고 내 몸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사랑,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르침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랑이 바로 예수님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주님의 사랑 안에는 바로 주님의 희생과 그리고 주님의 용서가 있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 안에는 희생과 용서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용서를 이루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이루신 그 사랑의 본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언제나 용서와 사랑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은요, 죄로 가득 찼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기심과 탐심이 넘쳐나고 또 거짓과 미움이 언제나 넘쳐납니다. 차별도 있고 폭력도 있고, 그래서 두려움과 절망, 걱정, 근심이 있는 곳이 바로 이 세상입니다. 마치 메마른 땅, 양식이 없는 땅, 곧 죽을 것만 같은 땅, 야곱과 그 형제들이, 그 자녀들이 경험했던 바로 그런 땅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처럼 또 그의 아들들처럼 오늘 하루하루 사는 것이 힘들고, 아, 내일은 또 어떻게 살지? 미래에 대한 그러한 두려움이 사람들의 마음을 점점점 채워가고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가라 그러는 거예요. 가라. 어디로 가요? 요셉이 있는 곳으로 가라. 요셉이 있는 곳으로 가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곳이 어디든지 상관없어요, 여러분. 그것이 애굽 땅이든지 아니면 그것이 다른 곳이든지 그것이 상관이 없습니다. 바로 요셉이 있는 곳으로 가라. 설령 그곳이 내 마음에 꼭 들지 않는 애굽이라 할지라도 거기 가면 너와는 성격이 맞지 않는 그런 생활 풍습이 있고 뭐 이상한 사람들이 있다 할지라도 요셉이 거기 있다면 가야 되는 거예요. 요셉이 있는 곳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그들은 살 수 있고, 그래야지만이 그들은 사랑을 받을 수 있고, 그래야지 그들에게는 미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그들에게 살 길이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누가 살 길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 길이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바로 그곳으로, 예수님의 말씀이 있는 바로 그곳으로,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용서가 있는 바로 그곳으로 우리는 나아가서 주님을 만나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이 자기의 형제들을 기다리면서 풍성한 양식을 마련해 놓고 있었듯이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를 위한 영의 양식과 하늘의 풍성한 축복을 예비해 놓고 저와 여러분을 오늘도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이 기다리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그런 모든 그러한 신령한 축복들을 다 풍성하게 예비해 놓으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나올까? 우리가 언제나 정말 전폭적으로 주님 품에 안길까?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엎드릴까? 주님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냥 간만 보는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 앞에 와서 엎드리면서 주님, 나에게 주님의 양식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그 하늘의 축복이 필요합니다. 라고 엎드리기를 주님께서 기다리신다라는 거예요. 그 양식을 먹어야지 저와 여러분의 영혼은 되살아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죄와 허물로 우리는 나도 모르게 우리의 삶이 시들어 버리는 것을 여러분 느끼지 못합니까? 우리가 죄악 가운데 그렇게 주님 앞에 불순종할 때 우리의 영혼은, 우리의 삶은 나도 모르게 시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 인생이 주님의 용서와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일 때, 그것을 경험하게 될 때에 그때 비로소 우리의 축 늘어졌던 우리 인생에 다시 생기와 활력이 들어오는 겁니다. 내가 주님께 사랑받는 사람이구나. 내가 정말 그 주님의 용서를 받았구나. 주님께서 사랑으로 나의 앞길을, 나의 미래를 책임져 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내가 정말 깨달을 때에 그때 우리의 삶 가운데 생기가 들어오는 거예요. 활력이 도는 겁니다. 막 기뻐지는 거예요. 삶의 의미를 되찾게 되고 삶의 보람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용서를 경험하면서 살다 보면요, 나의 인생에도 아름다운 꽃이 피게 되고 언젠가 정말 풍성한 열매가 맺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결정 가운데, 여러분이 무슨 결정을 하시든지 여러분의 모든 결정 가운데 어디에 주님이 계신가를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어디에 요셉이 있는가? 그곳이 애굽이라 할지라도 요셉이 거기 있다면 거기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살 길이다라는 거예요. 어디에 정말 주님이 계신가? 우리가 정말 하루에도 5만 번, 수십 번, 수백 번씩 우리가 결정하지 않아요? 그 결정할 때에 정말 어디에 더 주님이 계신가? 그것을 우리는 바라봐야 됩니다. 그럴 때, 그렇게 우리가 결정할 때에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주님 안 계신 곳 같은 곳은 여러분 눈길도 주지 마시라는 겁니다. 거기에 정말 좋은 것이 있는 것 같아도 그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 유혹에 넘어가면 망하는 거예요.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는도다. 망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로 가지 말라라는 거예요. 요셉이 없는 곳은 가면 망하는 거예요. 아무리 좋아 보여도 메소포타미아 좋지만 거기도 기근인 거예요. 거기 가면 망하는 거예요. 애굽 가야 돼요. 왜? 거기에 요셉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곳. 여러분, 주님이 계신 곳으로 가야 됩니다. 여러분의 결정이 바로 주님이 계신 곳으로 언제나 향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내가 결정할 때, 아, 여기가 주님이 계신 곳이다라고 여러분이 확신이 든다면 뒤돌아보지 마시고 가십시오. 정말로. 따지지 마십시오. 왜? 주님께서 우리의 복이에요. 주님께서 우리의 형통하심이에요. 주님께서 우리의 능력이고 소망이세요. 그러므로 여러분, 정말 주님이 계신 곳으로 나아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